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힘찬부동산티비의 힘찬입니다. 오늘은 전라남도 보성읍 봉산리에 있는 임야 매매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같이 컴퓨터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보성읍 봉산리 임야 매매에 관한 사항입니다. 지목은 당연히 임야겠죠. 그리고 토지 면적은 만 오천삼백칠십이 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사천육백오십 평 정도 되는 큰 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임야의 큰 장점은 임도가 접해 있기 때문에 이 임야까지 차량이 진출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임도 중간중간에 한 두 군데 정도의 농막이나 쉼터를 꾸밀 만한 한 열 평 정도의 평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막을 놓거나 아니면 쉼터로 꾸밀 만한 열 평 정도의 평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임야는 농림지역이면서 보존관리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 임야는 잠시 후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준보존 산지이면서 농림지역인 보존관리다 보니까 수종갱신, 즉 다른 나무로 나무를 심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총 매매가액은 평당 만 오천 원에서 육천구백칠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현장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임야 중간에 이렇게 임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렇게 차가 들어갈 수가 있는데 잠시 후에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중간중간에 이제 수로길을 만들고 또 길이 보존되기 위해서 아스콘, 즉 아스팔트 길이 듬성듬성 징검다리 형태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 보시면 대부분 편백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네, 경사도는 제가 봤을 때는 약 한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삼십오 도 이 사이 정도로 되는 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좀 더 안으로 들어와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임야 주변으로 해서 이렇게 편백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는 준보존 산지이면서 농림지역이면서 보존관리니까 수종갱신, 즉 기존에 있는 나무를 베고 다른 나무로 심는 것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반드시 그 부분은 확인을 하셔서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임야에서는 이렇게 편백나무들이 있으니까 이제 피톤치드라고 하죠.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 힘찬이 현장에 방문했을 때 상당히 공기도 맑고 또 상쾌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계속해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안으로 들어와서 이 임야의 중간 부분에서 촬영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임야는 뭐 이러한 형태들이 다, 다 이 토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이렇게 중간중간에 아스팔트 길이 깔아져 있습니다. 이제 그 이유는 뭐냐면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리거나 했을 때 길이 이제 파손되면 안 되기 때문에 전체를 깔기에는 산림 훼손이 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아스팔트 길을 만들어서 이 길을 보존하고 또 수로로 활용하고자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작업을 해 놓은 것으로 보입니다. 계속해서 봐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더 안으로 들어오면 지금 현재 사진상으로는 좁아 보이는데 이 부분이 이제 쉼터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한 열 평 정도 되고요. 이 폭이 약 한 오 미터, 칠 미터 이렇게 깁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이렇게 평지로 활용할 만한 그러한 토지들이 중간중간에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사진상으로는 좀 약간 좀 좁아 보이니까 다른 각도에서 봐보겠습니다. 좀 더 다른 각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그래서 현재 왼쪽에 있는 부분은 지금 아스콘으로 깔려있는 임도고요. 그리고 이 토지가 이제 평지에 가까운 그러한 공간 활용도가 있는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에도 한 군데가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중간에 한 두 개 정도 있는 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임야를 활용하시기에도 다용도로 활용하시기에도 좋죠. 왜냐하면 이 부분에다가 이제 약간 쉼터로 꾸미면서 이제 나무를 관리하시거나 뭐 그러한 용도로 쓰시기에도 좋은 임야라고 보입니다. 계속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좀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쉼터로 활용할 수 있는 토지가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이러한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임도는 이 부분이 임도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요. 지금 현재 토지의 모양은 이, 이 부분이 이제 다 깁니다. 이제 사천육백오십 평 정도 되다 보니까 상당히 큰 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진에서 보신 것처럼 주로 편백나무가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쉼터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에다가 이제 쉼터용으로 꾸미시거나 아니면 농막이나 뭐 하우스 같은 것을 치시고 어느 정도 약간의 지대가 있다 보니까 어, 주변의 경관들이 아름답게 펼쳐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토지 끝부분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 임야의 끝부분에서 이렇게 또 다시 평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오른쪽 현재 임도로 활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또 공간 토지가 있는데 이 폭이 지금 사진상으로 좁아 보이는 것이지 약 한 칠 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 길이가 거의 한 뭐 한 삼, 사십 미터 정도 됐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평지가 있어서 쉼터용으로 활용할 만한 그러한 토지가 있다는 것이 이 임야의 장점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토지 바로 임도 옆에는 이렇게 계속해서 편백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좀 더 반대편에서 내려다보는 방향으로 촬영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임도, 이 토지 경계에서 임도 끝에 있는 부분인데 지금 보시면 왼쪽으로는 이렇게 임도가 있고요. 이 부분도 다 이 오늘 소개할 물건 중에 포함되어 있는 임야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다 이제 편백나무가 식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쉼터로 활용할 수 있을 만한 공간들이 한 열 평에서 스무 평씩 두 군데가 있다는 점은 이 임야의 큰 장점이고요. 또 두 번째로 임도가 있어서 차량 진출입이 가능하다는 큰 장점이 있는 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제 토지 이용 계획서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면적은 만 오천삼백칠십이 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육천사백오십 평 정도 됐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개별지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구백오십칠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임야는 앞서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농림지역이면서 보존관리지역입니다. 그러면서 아래 보니까 임업용 산지인 보존산지 산지관리법에서 준보존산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토지 이용 계획서상으로 봤을 때에는 현재 이 임야에 식재되어 있는 나무를 베고 수종 개신, 즉 다른 나무를 옮겨 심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반드시 조례를 확인하시고 또 자격 요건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토지 이용 계획서 아래를 보니까 가축 사육 제한구역입니다. 그래서 닭, 오리, 개, 메추리 등을 사육할 수가 없으니까 이러한 부분들도 장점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보성읍 봉산리 임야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 임야가 적당히 높은 지대이면서 이 임야까지 차량이 진출할 수 있는 임도가 있다 보니까 상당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힘찬부동산티비의 힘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